안녕하세요. 한국 사회의 이곳저곳을 경찰청 강력반장 출신 탐정의 눈으로 지켜보면서 이야기하는 맥가이버 탐정티비입니다.
아, 네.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예, 저는 현재 한국 맥가이버 탐정티비 운영자이고 외근 형사 이십이 년, 탐정 경력 십삼 년 차 된 현역 탐정입니다.
아, 네. 대표님은 현재 탐정협회를 운영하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저는 이천이십 년도에 경찰 출신 단체법인 대한탐정협회를 창단하여 지금 중앙회장직을 맡고 있습니다.
대한탐정협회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저희 협회는 역사를 보면 이천십삼 년도에 탐정학술 연구 모임인 민간조사연맹을 발족하였습니다. 어, 민간조사연맹으로 활동하다가 이천이십 년 탐정업이 합법화되면서 본격적으로 대한탐정협회가 설립된 것이고요. 설립 목적으로 보면 강력수사, 과학수사, 디지털 포렌식 수사 등 공권력이 미치지 못하는 사각지대를 보완 대처하기 위해 전 현직 수사관, 형사, 법률 전문가, 탐정업 관계자, 시민들이 모여 결성한 단체입니다. 협회 사업은 탐정사 및 도감청 탐색사 교육 및 자격증 발급과 탐정 창업 및 공익탐정 업무를 주 업무로 하고 있습니다. 임원 구성으로 보면 협회 총재님인 이영수 전 경찰청 형사과장 출신 전 시흥시장과 전 현직 경찰과 변호사, 현재 탐정업 회사를 운영자, 운영 중인 약 오십 명이 활동하고 있고, 협회 구성원은 탐정사 칠백 명과 도감청 탐색사 오십 명, 정회원 이천사백오십 명과 경남지방협회 등 삼십 개 지부를, 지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아, 네. 이번 협약식 배경과 의의는 무엇인가요?
네, 일본에는 십여 개의 탐정협회가 있습니다. 그들은 상호 경쟁하면서 때론 협력하여 민간 조사시장과 탐정업 관계자들이 권익보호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그러나 현재 우리나라는 오십여 개의 유명무실한 탐정단체들이 난립되어 있고, 제대로 된 탐정 교육이나 서비스를 제공하지 못하고 있는 실정이어서 이를 안타깝게 제가 생각하고 있었는데, 임병수 케이씨아이 한국탐정연맹 회장에게 제가 먼저 제의를 해서 성사되게 된 것입니다. 의의를 따지고 보면 대한민국 최초로 탐정협회가 맺은 업무 제휴이고, 사실 사람과 기업이군 간에 자주 만나서 이야기해야 정들기 때문에 저는 탐정 발전에 서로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나머지 그 이야기는 앞으로 나오는 협력식 동영상을 보시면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한국 케이씨아이 탐정연맹 제일 사무국장을 맡고 있는 정병호라고 합니다. 앞으로 손잡고 그 무궁한 발전이 함께하길 바라고 또 지원해드릴 게 있으면 언제든 적극 협조 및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 케이씨아이 한국탐정연맹에서 정식 탐정사로 활동하고 있는 이준응입니다.
케이씨아이 제이 사무국장 조인숙입니다. 이 자리를 비롯해서 반갑다고 또 한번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케이씨아이 한국탐정연맹협회 대외협력위원으로 있는 강유리라고 합니다. 먼 길 달려왔습니다. 부푼 기대를 가지고 만나 뵙게 반, 만나 뵙게 너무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케이씨아이 한국탐정연맹 사무장입니다. 같이 협력을 해서 대한민국에서 최고로 가는 그런 탐정협회 연맹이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감사합니다.
미래전략실 연구위원 김선목입니다. 어, 이렇게 다들 먼 길 와주셨는데 오늘 좀 협력적이고 발전적인, 발전적인 얘기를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성위원장 김보리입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대한탐정협회 부회장 조훈래라고 합니다. 더 이게 시너지 효과가 나도록 더 모임도 자, 자주 갖고 어떤 더 이제 커뮤니티만 이루어져 가면서 많은 발전을 기대하겠습니다.
대한탐정회 중앙회 부회장 유영복입니다. 첫 단추를 저희가 잘 끼워서 예, 이 협회의 전체적인 주축이 될 수 있도록 서로 상호 협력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 대한탐정협회 연구원 강성아라고 합니다. 앞으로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대한탐정협회 경호국장 김강남입니다. 오늘 저 대한탐정협회와 케이씨아이 한국탐정연맹의 업무 협약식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양 협회의 무궁한 발전을 기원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대한탐정협회 비서실장 김치호라고 합니다. 오늘 이렇게 두 협회 간에 좀 업무 협약이 있어서 너무 뜻깊은 자리인 것 같고요. 서로 양 협회 간의 상호 교류 발전을 위해서 열심히 발로 뛰겠습니다.
탐정협회 운영장 박준석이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케이씨아이 어, 한국탐정연맹 중앙회장 임병수입니다. 어, 이십일 세기 어, 사 차 산업혁명 에이아이 시대가 됐는데 융복합 시대입니다. 융복합 시대. 그러니까 어떤 산업군이든 함께 이렇게 어우러져서 어, 많은 시너지를 낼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어, 플랫폼이 발달하고 있는 시대이기 때문에 어, 탐정업 그리고 탐정, 어, 협회 또 하나의, 어, 이런, 이런 융합으로 가야, 어, 서로, 어, 우리 시장 전체 구성원들에게, 어, 많은 발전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 또 우리 또 고향 또 선배님이시기도 한데 이 박민호 회장님께서 이렇게 또 대의를 위해서, 어, 좋은 제안을 해주셔가지고 제가 또, 어, 많은 또 영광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앞으로도 이 일본과 같은 상황이 벌어질 거예요. 열 개 이상의 지금 탐정협회들이 있는데, 어, 함께 공존하면서 경쟁을 또 하면서도, 어, 대의를 위해서, 어, 많은 활동들을 펼쳐나가야 되고 그럴 것이라고 뭐 굳게 믿고 있습니다. 앞으로 잘 부탁드리고요. 에, 감사합니다.
대한탐정협회 제가 이제 사무총장 겸 제가 이제 뭐 중앙회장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어, 저는 수사 형사를 한 이십이 년 했고요. 그 다음에 탐정 실무를 제가 이천구 년도부터 현재까지, 어, 탐정을 지금까지 하고 있습니다. 또, 어, 현재도, 어, 성격이 현장을 좋아해서, 어, 현재도 현장을 또 뛰고 있습니다. 그래서 옛날 도요타 그 회장님께서 하신 말씀, 모든 게 답이 현장에 있다. 그 현장을, 현장감을 잊어버리면 이게 상담도 안 되고 자기 기술이라든지 이게 노화가 되더라고요. 퇴화가 되고. 그래서 지금도 저는 현장을 아주 좋아합니다. 현장이 있고 답 있다. 어, 그리고 지금 저는 우리 이제 탐정 업계를 좀 생각을 해봤습니다. 저희 이제 탐정 협회들이 지금 난리벌 하고 있는데, 사실 그동안에 이 탐정 민간 자격증을 가지고 돈벌이 수단만, 어, 사용하고 있다는 생각이 저도 들었어요. 그래서 저도 사실은 그렇게 안 되려고 참 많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 실질적으로 이렇게 운영을 하다 보니까 상당히 그 경제적으로 이렇게 많이 힘든 점이 사실입니다. 지금 첫 잔치예요. 그럼 저희들의 뜻이 깊은 겁니다. 우리 임병수 회장님하고 저하고 일단 이렇게 그 엠오유하고 서로 상생 협력식을 거행한 다음에 점차 점차 뭐 딴 탐정 협회들하고 엠오유를 맺-, 맺으면서 제 계획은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 어, 뭐 탐정업 발전을 위해서 하는 거죠. 그래서 총연합회를 한번 만들고 싶습니다. 저희들 권익을, 탐정들 권익을 저희들이 스스로 이렇게 지키면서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우리, 어, 임병수 회장님하고 우리 부회장님들하고 사무조, 사무장님들하고 같이 상의를 해가지고 타 협회도, 어, 이렇게 같이 갈 수 있게끔 그렇게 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자리를 또 참석해 주신 분들, 어떤 대한민국 탐정의 어떤 역사의 한 페이지를, 어, 이렇게 그 만드는 데서 오신 데에 대해서 상당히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자, 이상입니다.
대한민국 탐정!